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 용어 해설 오늘 저항 들어가겠습니다. 프로이드는 그 저항에 대해서 억압된 기억을 의식으로 불러내는 데 있어서 마음 내키지 않아 하는 것, 치료의 진행, 작업의 진행, 즉 자유연상을 방해하는 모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아심리학에서는 환자의 저항을 병적 의지에 근거한 것으로 보아 이 저항을 분쇄시키는 것에 역점을 두었습니다. 근데 라캉은 저항은 병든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인 특징이 있다. 그리고 분석을 상상적 이자관계로 환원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저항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분석을 상상적 이자관계로 환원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라캉은 그래서 분석 개입을 상상계를 지향하느냐 상징계를 지향하느냐 이걸 분별을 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항은 욕망과 말 사이에 내재하는 구조적인 불일치에서 연유한다. 이것이 라캉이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욕망과 그 욕망을 자신의 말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의 근본적인 불일치, 여기서부터 저항이 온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망의 진실을 말로 정확하게, 보다 정확하게, 보다 정확하게 얘기하기를 거부하는 것이죠. 자꾸 스스로 거부하는 것이죠. 그게 저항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항에는 그 주체의 무의식적 진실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무의식적 욕망, 예, 욕망에 대한 진실이 있다. 이게 저항에는 이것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저항의 분석에는 근본적으로 더 이상 감소시킬 수 없는 층위가 있다. 아무리 저항을 감소시킨다 할지라도 더 이상 감소시킬 수 없는 그 어떤 잔여, 나머지가 생긴다는 것이죠. 이 잔여가 본질적인 층위로서 주체의 무의식적 욕망을 유지하려는 욕망을 가지고 있기에 이 저항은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항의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 저항의 가치는 주체의 무의식적 욕망을 유지하려는 욕망, 이게 저항에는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층위의 저항은 반드시 유지시켜야 합니다. 이게 이제 그 저항의 résidu, 즉 그 잔여, 나머지의 차원이죠. 예. 감소시키고 감소시키고 없애고 없애도 남아있는 저항, 예, 그것의 층위입니다. 분석에서 분석가 자신의 저항 말고는 다른 저항이란 있을 수 없다. 환자의 저항은 없다는 것입니다. 환자에게는 유혹이 있죠.
분석가가 자신의 진실을 탐색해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또는 분석가가 자신의 무의식적 진실로 들어가도록 안내하지 못하게 만드는 유혹이 있는 것이죠. 환자에게는. <clears throat> 또 한편 환자에게는 분석가가 내담자 자신에게, 환자 자신에게 속지 않기를 원하는 그 욕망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것이죠. 하나는 분석가가 나의 텅 빈 말에 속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분석가가 자신의 내적인 무의식적 진실에 나를 안내하지 못하게 하려는 저항의 층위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저항이라고 말하지 않고 유혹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이제 환자 측에서의 유혹이 되는 것이죠. 상상적 차원의 담론을 유지하게 만들고자 하는 유혹입니다. 환자의 저항은 분석가 자신의 것이며 저항이 성공할 때 분석가는 목까지 저항에 푹 빠진 상태이다. 분석가는 환자가 펼쳐놓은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분석자를 몰아세움으로써 저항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은 분석가이다. 주체에게 있어서 저항이란 없다. 저항은 주체가 내리는 해석의 현재 상태이다. 주체의 입장에서 볼 때 저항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지금 분석가의 상태의 현재 상태예요. 분석가의 현재 상태. 환자가 내리는 분석가의 지금 현재 상태가 뭐냐, 이것을 그 환자가 하나의 그 저항의 형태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분석가는 분석 속에서 자신에게 속는 것입니다. 환자에게 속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속는 거예요. 환자는 지금 분석가 자신이, 분석가 당신이 속고 있다는 것을 현재적으로 보여주는 사람에 불과해요. 거울에 불과한, 반영해주는 거울에 불과한 거예요. 진짜 속이는 거는 환자가 속이는 게 아니라 분석가 스스로 속는 거예요. 즉 주체는 분석가가 환자의 유혹에 빠져 있는지를 판단할 뿐이다. 해석할 뿐이다. 왜? 그 분석가의 현재 상태를 그냥 반영해 줄 뿐이다. 반영해 줄 뿐이에요. 정신분석 치료는 환자에게 강요하지 않고도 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게 분석가는 모든 형태의 암시를 피해야 한다. 예. <clears throat> 저항의 근원은 자아에 있다. 저항은 상상계에 속하며 주체의 층위에 속하지 않는다. 그 자아는 이 저항을 통해서 분석가와 전이사랑에 빠지려고 하는 것이죠. 전이사랑. 나를 그냥 만족스럽게 만들어 달라는 것이죠. 분석가에게 나를 사랑해 달라는 거예요. 나를 내 편 들어 달라는 것이죠. 나를 공감해주고 내 편에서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지지해주고 날 만족시켜달라는 거예요. 이게 전이사랑이잖아요. 이게 자아의 상상계적 층위가 되는 것이죠. 저항은 바로 그것이다, 이것이죠. 사물의 무의식 측면에서는 저항이 아니라 반복하려는 성향이 있을 뿐이다. 즉 억압을 반복하려는 성향을 말한다. 이것이 무의식이 펼쳐내는 방사선 모양의 일종의 저항이다. 무의식에서도 저항이 있어요. 이게 주체의 저항인데, 환자의 저항인데, 환자에게 저항이 있지 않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이 도대체 이 주체에게서 이 무의식으로부터 나오는 이 저항은 뭘까요? 이것은 억압을 반복하려는 성향입니다. 억압을 반복하려는 성향. 이것이 일종의 저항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환자에게는 이렇게 억압을 반복하려는 성향이 있는 거예요. 그 억압된 것을 펼쳐놔야 되는데 억압을 꽁꽁꽁꽁 묶어두고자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것이죠. 이게 저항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나 저항의 주소는 환자가 아니고 분석가라고 분명히 라캉이 얘기했죠. 그리고 자아의 저항은 뭐라고 그랬죠? 자아, 의식 차원의 저항은 분석가와 상상계에 빠지고자 하는 것이 환자에게 있어서의 의식적인 자아의 저항이라고 그랬습니다. 자아의 저항은 상상계에 속하고 자아를 강화하는 자아심리학에서 하는 자아의 강화는 결국 저항의 강화를 불러올 뿐이다. 저항의 강화를 불러온다는 것은 상상계적인 담론을 유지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방어는 주체 쪽에 있고 저항은 대상 쪽에 있다. 분석가 쪽에 있다. 그러니까 그 자아의 저항이라는 것은 하나의 방어라고 볼 수 있죠. 방어. 무의식적 저항도 역시 하나의 무의식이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어는 비교적 안정적인 주체성의 상징적 구조라면 저항은 대상이, 즉 분석가가 의미화 연쇄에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좀 더 일시적인 힘이다. <clears throat> 즉 저항은 분석가가 상상적 담론에 매몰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분석가의 저항은 담론이 상상적 차원에 머무르는 데 대한 저항이어야 한다. 분석가의 저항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환자의 자아 차원의 그 상상계적 담론을 하고자 하는 그 환자의 저항, 그 환자의 방어에 대한 저항이어야 되겠죠. 상상적 담론으로 분석이 끝나는 거에 대한 저항이 되어야 되겠죠. 이게 정상적인 저항입니다. 이게 분석가의 진정한 저항이죠.
그 다음에 적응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적응이라는 건 생물학적 개념이다. 적응은 내적 세계와 주위 세계 사이에 형성되는 조화로운 관계를 의미한다. 자아와 세계의 조화로운 관계. 자아심리학은 이러한 생물학적 개념을 정신분석에 적용해서 신경증적 증상을 일종의 부적응 행동으로 설명하고 치료의 목표는 환자로 하여금 현실에 적응하도록 돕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라캉은 분석에 의해 발견된 차원은 적응을 통해 발전된 그 어떤 것과도 반대편에 놓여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분석에 의해 발견된 차원, 이것은 자아의 발전과는 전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아의 적응 기능에 대한 강조는 자아의 소외시키는 기능을 간과하고 있다. 자아는 주체를 소외시킨다고 그랬죠. 아파니시스. 그렇기 때문에 자아를 강화시킨다는 것은 그만큼 주체를 소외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자아심리학은 이걸 간과하고 있는 것이죠. 라캉은 자아심리학자들과는 달리 현실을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자아가 허구로 꾸미는 잘못된 표상과 투사의 산물 그 자체라고 본다. 현실의 객관성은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라캉은 A라는 사람에게나 B라는 사람에게나 C라는 사람에게나 객관적으로 같은 현실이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산이다, 바다다, 산림이다, 어떤 비다, 소나기, 태풍이다. 이러한 자연이 객관성을, 이러한 그 현실로서의 자연은 객관성을 갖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보는 주체에 따라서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체가 만드는 착각과 허구의 산물이라는 뜻입니다. 현실이라는 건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현실에는 객관성이 없다는 것이죠. 문제는 현실에 대한 적응의 문제가 아니라 단지 너무나 잘 적응하고 있는 자아를 어떻게 보여주느냐. 다시 말하면 현실에 적응한다고 여겨지는 자아의 착각과 허구가 어떤 것인지를 드러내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정신분석의 임무는 오히려 적응이 가지고 있는 착각적인 의미를 전복시키는 것이다. 그 까닭은 무의식에 대한 접근을 가로막기 때문이다. 이 자아의 착각과 허구라는 게 무의식으로의 접근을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도식에서 우리는 자아의 상상적 차원이 주체의 상징적 차원을 차단하고 있다는 것을 배웠죠. 적응이 목표라면 분석가는 환자보다 현실에 훨씬 더 잘 적응하는 존재이고 이는 불가피하게 정신분석을 권력의 행사로 바꾼다. 이때 분석가는 현실에 대한 자신의 특별한 관점을 환자에게 강요하는 주체가 되는 것이죠.
환자보다 분석가는 현실에 훨씬 잘 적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환자는 분석가에게 교화돼야 되고 배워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분석가는 갑의 위치에 있게 되고 환자에게 강요하는 위치에 있게 되는 것이죠. 암시하는 위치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관점을 환자에게 강요하고 암시하는 차원에 있게 되는 것이죠. 적응이라는 개념 속에 내포된 유기체와 환경 사이의 조화라는 생각이 인간에게 적용될 수 없는 이유는 인간이 상징계에 기입됨으로써 인간은 탈자연화되어 있기 때문이다. 사람에게 있어서는 자연에 대한 상상적 관계가 일탈되어 왔다. 라캉은 자연을, 동물계를 상상계로 보고 있죠. 예, 상상계로 보고 있습니다. 자연의 동물계에는 언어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지만이 있다는 것이죠. 현상만이 있다는 것입니다. 객관적 어떤 현상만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자연과 관계할 때는 자연에는 객관성이 없다고 했죠, 아까. 그렇지만 자연 그 자체로 놓고 볼 때에는 객관성이 있는 거예요. 동물에게는 객관성이 있는 거예요, 자연이라는 거예요. 근데 자연에는 언어가 없기 때문에 상상계에 속하는 것입니다. 근데 인간은 상징계에 속한 존재이기 때문에 상상계로만 구성된 자연과 동화될 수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체는, 인간은 자연의 온전한 순응, 적응을 할 수 없는 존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상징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상징계와 상상계 사이의 그 균열 때문에 인간은 자연에 대해서 일탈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상상계에 대해서 일탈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걸 조금 아까 탈자연화라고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그 자연에 대한 상상적 관계가 일탈되어 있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연이라는 현실도 인간이 착각과 허구로 만들어낸 현실에 불과한 것이죠. 모든 동물적 기제는 외부 환경의 조건에 엄격히 고정되어져 있는데 반해서 인간에게는 어떤 생물학적 틈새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왜? 인간은 상상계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상징계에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인간에게는 죽음 욕동이 있어서 자연계의 조화와 질서를 넘어서려는 욕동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동물은 그 자연계의 질서를 넘어서 죽음 욕동을 발휘할까요? 동물은 절대로 죽음 욕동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동물에게는 죽음 욕동이라는 게 없어요. 그런데 인간에게만 죽음 욕동이 발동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란 근본적으로 부적응의 존재다. 이렇게 라캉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적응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